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레위기 이 장입니다. 그리스도의 순결한 생애를 예표하는 소제. 요절은 일 절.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이 장은 소제에 대한 규례입니다. 소제는 오 대 제사 중에 유일하게 피 없는 제사로서 그리스도의 순결한 생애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소제는 죽어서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산 제사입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지심으로만이 자신을 드리신 것이 아닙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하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이것이 소제의 삶입니다. 도표를 보시면 소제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을 중심으로 일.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기름을 붓고 유향을 놓아 단 위에 불사를지니. 이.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합니다. 삼. 화덕에 구운 것. 사. 번철에 부친 것. 오. 솥에 삶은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육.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합니다. 칠. 소제물에는 누룩이나 꿀을 넣지 말고 소금을 치라 하시고 팔. 첫 이삭의 소제를 드리려거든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하십니다. 이에 대한 구속사적 의미가 무엇인가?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십 절 고운 가루 무교병을 드리라. 둘째 단원 십일에서 십육 절 꿀을 넣지 말고 소금을 치라. 예, 주제는 그리스도의 순결한 생애를 예표하는 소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구약에 등장하는 모든 제사는 일차적으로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드려주실 대속제물에 대한 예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멈춰서는 아니 됩니다. 이제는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성도들에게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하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도 번제의 삶, 소제의 삶을 살아야만 한다는 말씀입니다. 소제는 죽음을 뜻하는 피가 없는 제사입니다. 그러므로 소제는 단독으로 드려지는 제사가 아니라 번제 등 피 흘리는 다른 제사와 함께 드려지는 것이 상례입니다. 이는 무엇을 말씀해 주고 있느냐 하면 설, 성화의 삶이란 구속의 은총으로 말미암은 복음이 이끄는 삶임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에서 십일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통해서 이루어진 복음 교리를 말씀한 다음에 성도들이 행해야 할 윤리를 말씀하는 첫 권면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여기서 그러므로를 모른다든가 이것을 망각하게 되면 성화의 삶은 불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소제의 또 다른 특징이 무엇이냐 하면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돌릴지니 십 절, 즉 제사장들의 식물로 삼으라 한 나눔입니다. 소제 삶이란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 사랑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나누는 이웃사랑도 있다는 점입니다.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십 절 고운 가루 무교병을 드리라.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일 절 상반절 고운 가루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라. 일 절 하반절 합니다. 소제의 주 제물은 곡물입니다. 그런데 번제로 드리는 제물이 흠이 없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다면 소제의 제물은 고운 가루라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일 절, 사 절, 오 절, 칠 절. 그렇다면 이는 주님의 순결한 인성을 나타낸다 하겠습니다. 또한 이 장에는 기름이란 말이 아홉 번이나 등장하는데 고운 가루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고 말씀한다면 일 절, 육 절, 십오 절 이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이라고 한 성령에 대한 상징으로 여겨지고 그 위에 유향을 놓아 하고 말씀합니다. 일 절, 이 절, 십오 절, 십육 절. 그러니까 소제의 기본은 고운 가루 더하기 기름 더하기 유향은 소제가 됩니다. 이는 우리가 본받아야 할 주님의 신앙 인격을 상징적으로 나타낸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아론의 제사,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기름 가루 한 줌과 그 모든 유향을 취하여 기념물로 단 위에 불사를지니. 이 절 상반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합니다. 이 절 하반절. 예, 이건 두 번째 예, 화제가 난 것이죠. 예, 기억. 여기에서도 명심해야 할 말씀이 나오는데 화제와 향기입니다. 도표에 나타낸 대로 소제에도 화제라는 말이 다섯 번이나 등장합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날리는 소제의 삶이란 고난의 길임을 나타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소제의 삶으로 예배를 드린다면 무엇을 다 바라겠는가? 니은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합니다. 삼 절. 십 절에서도 남은 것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돌리라 하고 거듭 말씀합니다.
여기서 번제와 다른 특성이 나타나는데, 번제는 그 전부를 단 위에 불살라 번제를 삼을지리 일 장 구 절이라고 했는데, 소제에 있어서는 남은 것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돌릴지니, 즉 제사장들의 식물로 삼으라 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삶만을 사신 것이 아니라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이라고 하신 생명의 양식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디귿, 이는 지극히 거룩한, 거룩한 것이니라 합니다. 삼 절 십 절. 하나님께 드린 소제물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은 제사장들에게 주어진 특권이요, 오늘날에는 자녀들에게만 허락이 된 특별 은총인 것입니다. 이에 대한 상론이 육 장 십사 절부터 해서 십팔 절, 십팔 절까지 나오는데, 가 회막들에서 먹을지니라 육 장 십육 절 합니다. 이것이 왕 같은 제사장들인 신약의 성도들에게는 설교 말씀으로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리을, 이 점에서 설교자가 유념해야 할 점은 예배에 있어서 찬송이 찬미의 제사, 아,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임과 같이 설교도 하나님 앞에서 행해지는 제사요, 성도들에게는 나눠주는 영적 양식이라는 각성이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본문은 누룩이나 꿀을 넣지 말라 하시는데, 이는 하나님께 해롭기 때문이라기보다는 성도들에게 유해한 식물이기 때문입니다. 삼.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 전병을 드릴 것이요. 사 절. 사. 번절에 부-, 번철에 부친 것으로 소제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오 절에서 육 절. 오. 네가 솥에 삶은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하십니다. 칠 절. 예, 오 절에 오 번의 기억이죠. 소제로 드리는 방법이 고운 가루를 그냥 불사르는 것과 구워서 드리는 것과 번철에 붙여 드리는 것과 솥에 삶아서 드리는 방법도 다야, 방법 등 다양한데, 여기 공통점은 화기를 가한다는 점입니다. 이는 소제 삶에는 고난이 따른다는 점을 상징한다 하겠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방법을 허용하신 의도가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하신 말씀에 나타납니다. 십 절. 즉 소제물 중에서 일부만을 기념할 것을 취하여 단 위에 불사르고 이 절 구 절 남은 것은 제사장의 식물로 돌리라 하신 배려로 여겨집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은 구운 것, 부친 것, 삶은 것 등 다양한 메뉴를 맛있게 먹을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는 성도들에게 다양한 말씀으로 주어진다 하겠습니다. 둘째 단원 십일 절에서 십육 절 꿀을 넣지 말고 소금을 치라. 둘째 단원의 중심점은 소제물에 첨부해서는 아니 될 금기사항으로 설교자들이 명심해야 할 점이라 하겠습니다. 예, 육. 무릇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소제물에는 모두 누룩을 넣지 말지니 합니다. 십일 절 상반절. 예, 육의 기역이죠. 기역. 소제물은 떡이나 빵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누룩을 넣으면 보기도 좋고 먹기에도 맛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안 된다고 말씀합니다. 누룩은 죄에 대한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는 대청소를 하여 집안에서 누룩을 제거해야 했고 무교병을 먹으라 하신 것입니다. 니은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십일 절 하반절. 즉 누룩뿐만이 아니라 꿀을 넣지 말라 하십니다. 고운 가루에 기름과 유향과 꿀을 섞는다면 좋을 것으로 여겨지는데 이는 인간의 생각일 뿐입니다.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 꿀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해, 위하여는 단에 올리지 말지며 십이 절. 즉 꿀을 예물로 드릴 수는 있으나 단에 올리지는 말라 하십니다. 잠언에 보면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 입은 기름보다 미끄럽다 합니다. 잠언 오 장 삼 절. 이를 알았기에 사도 바울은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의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거하시느니라. 사, 사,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오 절 하면서 거짓 교사들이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의 배만 섬기나니 공궤하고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로마서 십육 장 십팔 절 합니다. 디귿 하나님 오히려 너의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너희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너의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너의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하십니다. 십삼 절. 소금은 누룩과는 정반대의 특성을 나타내는 것으로 너와 너의 후손에게 변하지 않는 소금 언약이니라 하십니다. 민수기 십팔 장 십구 절. 에스겔 선지자는 회복을 말씀하는 문맥에서 번제에도 소금을 쳐서 드리라 하고 말씀할 정도입니다. 에스겔서 사십삼 장 이십사 절. 이상의 말씀들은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뇨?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라고 하신 설교자들이 명심해야 할 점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야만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이 절 구 절 하고 기쁘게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칠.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너의 소제를 삼되 십사 절. 십사, 예, 여기서 기억.
여기 첫 이삭이라 말씀하는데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십삼 장 십 절에 가서 상고하게 되겠습니다만 이를 구속사의 맥락으로 보면 첫 이삭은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이라고 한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복화, 찌은 것이란 역시 고난을 상징합니다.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마지막 절에서도 제사장은 찌은 곡식 얼마와 기름의 얼마와 모든 유향을 기념물로 불사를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하십니다. 십육 절. 니은, 주님 자신이 소제 삶을 사셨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제자 된 우리의 삶도 고운 가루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놓고 소금을 더한 삶을 살기를 사모해야 할 것입니다. 자, 적용 묵상 질문. 기역, 소제의 구속사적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니은, 소제의 세 가지 요소에 대하여. 일 절이죠. 디귿, 소제에 넣어서는 안 되는 것과 빠져서는 안 되는 것에 대해서.